감자, 감자. 자, 오늘 감자 오늘 할 건데. 아까 왜 감자 하냐고요? 와!
왜?
야!
왜?
야!
네!
야!
왜?
완전히 같다.
응?
근데 감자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데.
이거 봐, netherite 감자칼.
이거 몇 데미지야?
십팔 데미지.
뭐? 다이아몬드. 와, 엄청 강하네.
응, 잠깐만, 왜, 무슨 뭐.
먼저 막대기를 만들고,
응.
칼, 도끼, 이거 다 만들고, 캐.
감자칼 십 데미지 완성!
응?
어때?
야!
뭐야, 똑같이 걸려? 음, 짱도마키네.
너무 강하잖아!
나 사기?
사기템.
야, 어차피.
응.
야? 운신이랑 어차피 기생충 모드 설치했어. 응, 사기 아이템이네.
이거마저 무적이야. 가자! 한 집을 지어야 될 곳이.
야, 밤에 대한 기생충아.
이거 기생충 모드야?
응.
<gasps> 근데 왜 기생충이었어? 기생충이 없는데?
응?
집 지우게. 나무 캐. 수아야.
응.
숲이다, 여기. 숲이라서 숲이 없는 곳으로 이동해야 돼.
응. 운신이가 보통하다, 보통.
배고픈 달아?
응.
안 다는디.
응.
붙으면 안 된대요.
배고프면 안 다는데요. 아, 수아, 그럼 여기 집을 지으자.
그치.
당근 칼, 당근 칼.
뒤졌다.
우왕왕! 야, 고양, 아, 고양이가 아니지. 색. <laughs> 어, 아까 나 기생충 본 거 같은데?
야, 이 시간 잘못 보겠지.
어, 라바였어.
어, 나 배고픔 탔어.
배고픈 탄다거나 안 다는데?
또는 양고.
수아야, 일단 집을 지어야 돼.
응? 응. 응.
한 여기 위치가 좋거든?
몇 일 동안 살 거야? 백 일 동안 살 거야?
백일?
응.
백일 좀 길다 한 대 맞아.
그럼 몇 일 동안 살 거야?
한 천 개? 그 오백 탄, 아니, 오백 탄 정도 나올까? 아니, 오천 단 정도?
아! 이거, 이, 이 칼만 있으면 오천 원 무조, 무조는.
아, 이거 사, 돌칼하지, 그냥.
야, 돌칼 데미가, 데미가 통나무. 잠깐, 이 감자가 제일 쓸 때 있는 감자야.
썩은 감자?
응. 모든 거를 무시하지 마세요. 감자 모드에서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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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음, 너무나 지루한 것 같지 않아?
야, 더 다른 거를 추가해?
자, 이제 집 지은다.
응. 이형아,
네.
내 좀비 모드 할 거야? 아니면 기생충?
다, 다섯 개 갖고 가.
기생.
다.
집 만드는 중.
니도 안 먹어?
아, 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에? 니도 뭐? 많이 먹었어? 응?
음,
어. 고. 여기서 싫어.
집이 너무 좁나?
역시 딸기지.
딸기? 음. 얘 좀 해, 이 녀석아.
알겠어.
도와줘. 뭐 먹냐? 아. 아니, 지금 밤이 안 되네.
응? 그거는?
아니야, 밤이 되고 있어. 빨리 와. 밤 되고 있다고, 지금.
양도 많이 있어, 세 개.
세 개?
응.
딱 개?
응.
여섯 개 필요한디.
근데 한 마리 다 잡으면 여섯 개 돼. 야, 한 마리 찾아야 되는데 어딘지 모르겠다. 찾으면 내가 바로 죽일 뻔. 우리 설마, 나 설마 있어.
응. 뭔디?
어육 모드야.
어?
응.
보통은 해, 다시.
알겠어.